와, 햇빛이 있는 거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. 와, 멋있다.
시식용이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고 여기 두 개야. 그럼 열네 개야.
아,
열네 개에 이십 원. 그럼 하나에 오 원인데, 봐봐, 이게 우리가 사 먹는 거보다 솔직히 고기가 훨씬 많아.
나누쌤. 꽉 차 있어?
어, 난 이거 하나 살래.
풀무원 김치가 있고 종갓집 김치가 있는데 가격이 똑같아. 둘 다 이백 그램. 뭐가 더 맛있을까? 둘 다 사야겠지? 그냥 공부한 거 전시하고 싶어. 이건 내 거고요.
공구가 그게 끝이야?
이거 열, 이십 개짜리, 열두 개짜리 많아가지고 나눠 먹는 거임.
야, 근데
뭘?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너 방에 내 거.
네, 요플레 푸딩? 그리고 사실 블루베리를 사가지고 여기에 한 탕 하나씩 넣고 싶었는데 냉동 블루베리를 안 팔아가지고 그냥 블루베리는 생 블루베리가 좀 비싸서 못 샀고요. 가난한 유학생의 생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너무 막 붙는 건가? 사실 이게 우유인 줄 알고 샀는데 요거트여서 어떻게 떼어 먹지? 하다가 생각한 방법이 이것입니다. 그래서 사실 실패해도 됨. 헐, 이 아이들이 막 이렇게 새는데요? 음. 일단 얼려보고 결과물을 보여드릴게요. 요플레가 완성이 됐을까요? 어떻게 열지? 우와! 요플레 구슬들이 완성되었어요. 어떻게 주워 먹지 근데? 우와.
음. 음. 너무 하찮아.
왜요? 야, 근데 이렇게 생긴 거 설빙에 메론 빙수인가?
하찮게 생겼어.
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. 이게 오진 정도. 십팔 원.
干嘛呢？给他给采访他俩呢？ <laughs> 那天三十天，一天一天吃一只，你说他俩一配啊。